일본 여자가 남자를 많이 존경한다 뭐 이런 것도 좀 느끼시나요?
일본 여자들도 남자에 대한 판단이 가차가 없거든요.
일본 여자를 어디서 만나셨었는지 언어 장벽에 대해서 좀 여쭤보고 싶은데, 일본 여자들은 대부분 더치페이를 하거나 오히려 돈을 더 많이 썼다, 일본 여자는 진심을 숨기고 태도를 중시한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남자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일본 여자와의 연애에 관련된 주제로 진행을 하기 위해 게스트분을 초대했습니다. 본 게스트는 과거에는 여자 만나는 것을 어려워했지만 저와의 인연 및 다양한 계기로 많은 여자를 만나게 되셨는데, 이분이 한국 여자분도 뭐 여럿 만나셨지만 최근에는 더욱더 일본 여자를 만나는 비중이 느셨다고 해서 관련된 질문들이나 이런 것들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게스트님 안녕하세요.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일본 여자를 많이 만난 자칭 화이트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칭 화이트는 뭐죠?
깨끗하게 살겠다.
좋습니다. 이분이 저랑 오래전부터 알았는데 가지고 있는 이미지가 순수하시고 착한 분이셨어요. 근데 이제 저를 만나시고 그래도 나쁜 남자가 되신 면이 있긴 한데, 그래도 <laughs> 천성이 워낙 좋으신 분이라 뭐 이런 말 하시면 또 구독자님들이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저도 천성은 좀 착하긴 한데, 네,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아, 착하죠. 대표님 너무 착해 가지고.
<laughs> 그런 것들 있잖아요. 일본 여자가 남자에게 되게 잘한다는 인식이 있고 요즘 그런 생각을 하시는 한국 남자분들이 좀 많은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뭐 이런 것도 있었어요. 제 지인이 일본 여자를 사귀었는데 그 여자가 데이트를 하는데 문을 잡아줬다고 하더라고요. 가게 같은 데 들어가면 보통 남자들이 매너상 문을 많이 잡아주잖아요. 근데 이제 그 여자가 앞장을 서가지고 문을 탁 잡으면서 남자 보고 아, 들어가라 이런 식으로 순수한 느낌으로 그렇게 했다고 하더라고요. 비서나 뭐 이런 사람들처럼. 그런 게 사실인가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사람마다 다른 것 같기는 한데 확실히 배려해 주는 거가 좀 더 큰 건 맞는 것 같습니다. 진짜 이런 부분까지 배려를 한다고 싶은 부분들이 있다면은 같이 걸어 다니면은 제가 보는 시선을 같이 본다든지 저와의 발걸음 속도를 맞춘다든지 또는 내가 손을 잡고 싶다 하면은 손을 잡으려고 한다든지 이런 식의 디테일한 부분들을 신경 쓰는 여성을 본 적이 있긴 합니다.
남자친구를 주시를 하고 저 남자가 뭘 원하는지 탁탁 따라가려고 하는 성향이 조금 더 강하셨던 것 같다고 느끼셨네요.
네. 어떻게 보면 '내조를 잘하려고 한다.'라는 걸 느꼈던 것 같아요.
어. 예. 그렇구나. 실제로 문까지 잡아주고 막 그런 적이 있었어요. 일본 여자들 같은 경우에는 첫 만남에 같이 가게로 걸어가고 있는데 도달했을 때쯤에 자기가 먼저 딱 문으로 달려가서 열어주는 막 그런 정도를 저는 들었었는데 그 정도는 없는지 좀 궁금하긴 해요.
음. 생각해 보니까 저도 지금 여자친구랑 첫 번째 데이트에서 바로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아, 여자친구분이요?
네. 저도 까먹고 있었네요.
알겠습니다. 네네.
<laughs> 그러네요.
그러면은 일본 여자가 남자를 많이 존경한다 뭐 이런 것도 좀 느끼시나요?
자기가 진짜 존경하고 진짜 좋아하면은 간이고 쓸개고 모든 걸 진짜 다 내어 주서라도 함께 있고 싶어 하려고 하는데 반대로 일본 여자들도 결국에는 여자인지라 이 남자에 대한 판단이 가차가 없거든요. 존경할 만한 사람이 되어야지만 존경하는 건 당연히 맞고 제대로 가치를 보여주지 못하면은 또 똑같은 것 같기는 해요.
일본 여자를 어디서 어떻게 그동안 만나셨었는지 추천해주고 싶은 방향이 있으신지.
떠오르는 곳들이 정확히 있는데 명동은 일본 나라에 가까울 정도로 일본인 분들이 많고 홍대랑 신도림이랑 합정 주로 이렇게 만났던 것 같아요. 물론 여자친구나 지금까지 만난 일본 여성분들 보면 케이팝 유명하잖아요. 세븐틴 공연이다 하면은 공연장 전후로 가면 많이 볼 수는 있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홍대가 제일 좋았던 것 같습니다, 타율이.
네.
예를 들어 처음에 번호를 물어보고 땄는데 지나가다가 만난 거예요. "우리 그럼 차 한잔 하자."고 해 가지고 바로 차를 마시러 간다든가 밥을 먹는다든가 이러는 경험이 확실히 홍대라는 지역이 놀러 온 분위기가 있다 보니까
네. 정리를 하면 명동, 홍대 뭐 이런 쪽이 더 많고, 그 다음에 케이팝 덕분에 공연 같은 거, 콘서트 같은 거 끝나고 났을 때 거기서 이제 일본 여자분들이 좀 많이 나온다.
음. 음.
그리고 일본 여자분과 말을 걸어서 이렇게 당일 데이트한 적까지도 있으신 것 같네요.
그쵸.
저도 느꼈을 때 저도 홍대나 코칭을 좀 많이 하지만 홍대에 진짜 일본 여자 많았던 것 같고, 또 홍대가 말씀하신 것처럼 젊은 이미지가 있잖아요. 그래서 젊은 일본인들이 많지 않나. 일본 여자한테 접근을 해서 연락처를 받았을 때 카톡으로 뭐 소통을 하는 건지 인스타로 소통을 하는 건지, 일본은 라인을 많이 쓴다 이런 말도 있고.
카톡도 해 봤고 인스타도 해 봤고 라인도 해 봤는데 라인 같은 경우 진짜 친한 사람 아니면은 안 하려고 하는 분위기가 있고 인스타는 좀 부담 없이 하는 분위기가 있는데 카톡 같은 경우에는 한국인 친구가 있거나 한류에 관심이 있는 친구들이 카톡을 쓰는데 라인 같은 경우는 부담을 느끼는 경우들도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한번 잘 대화가 되면은 좀 더 관계가 쉽고 빠르게 지속되는 경우들이 있어 가지고 저는 제가 편한 대로 단지 인스타나 라인 둘 다 상관은 없는데 일단 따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고 라인으로 딴다면 보다 좀 더 친근감 있게 다가가는 게 가능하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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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냐하면은 라인이라는 게 친근감 있는 사람들끼리만 대화하는 앱으로 일본에선 인식되다 보니까 그런 사람이 많다 보니까 친근한 관계로 빨리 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정리를 하자면 라인이 일본에서 많이 사용하는 거는 맞으나 그런 라인을 알려주는 거는 여자에게는 어떻게 보면 부담스러운 부분이라 이 라인을 따내기란 쉽지가 않다 그거네요.
여자들마다 다르지만 약간의 거부감을 느끼는 분들이 있긴 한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흔히 사용하는 카톡, 그 다음에 이제 뭐 전 세계적으로 사용하는 인스타 이런 부분들 다양하네요. 저는 라인 받은 적도 있고 카톡 받은 적도 있고 인스타 받은 적도 있는데 라인 깔기 귀찮아서 그냥 연락 안 했거든요. 라인 사용법 미리들 익혀두시면 좋을 것 같고, 언어 장벽에 대해서 좀 여쭤보고 싶은데, 일단 우리 게스트님은 일본어를 좀 잘 하시는지 어느 정도 수준이신지 그런 것도 궁금하고, 말이 좀 안 통하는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통역 어플을 써야 되는지, 게스트님은 일본어를 좀 잘 하시는 편인가요?
이제 좀 잘하게 된 것 같아요 저도. 원래 처음에 일본 여자친구를 사귀었을 때는 전혀 못했었고 만나는 사람들이 늘어나다 보니까 지금은 완전 일본어를 거의 일상 회화 정도는 가능하게 자연스럽게 좀 된 것 같습니다.
여자친구 만나다 보니까 일본어가 는 건가요? 아니면 별도로 공부도 따로 하신 건가요?
그전까지는 따로 하진 않았고 최근에 딱 한 번 공부를 했는데 최근에 일본인 여자친구의 부모님이랑 같이 밥 먹는 일이 있어 가지고 긴장되잖아요. 그래서 '안 되겠다.
네.
이거는 과외 받아야겠다.' 해 가지고 그때 받았던 적이 있어요.
아, 최근에 받으셨고, 그러면은 처음에 만났던 여자가 그나마 한국어를 좀 잘했다라고 하셨는데, 그러면 이제 처음 만난 여자분과는 일본어를 안 써도 우리나라 말을 잘하시니까는 소통을 했을 거고, 그 다음 여자 같은 경우 게스트님도 일본어를 잘 못하는 상황에 또 반대로 한국어를 잘 못하는 여자분과 만났을 때는 앱 언급을 해주신 것 같은데, 통역 관련된.
네. 일단 파파고를 제일 많이 쓰고 파파고 쓰기 귀찮을 때는 삼성 키보드에 내재되어 있는 번역 앱을 쓰는데 이거 두 개 다 안 되는 신조어나 문화적인 개념이 필요한 것들이 있어요.
네.
지금 당장 예시가 떠오르지는 않는데 그런 거의 경우에는 지피티를 요즘 쓰고 있습니다. 어 되게 설명도 잘해 주고 괜찮더라고요.
네. 아, 이 현대 기술로 소통이 가능한 정도가 되긴 하나 보네요.
네.
네.
실제로 그 음성 대화 같은 경우에 일본어도 거의 완벽하게 해줘 가지고 유용합니다. 때로는 이거 자체가 재미 요소로 넣어질 수 있어 가지고 "나 오늘 친구 데려왔다."고 하면서 친구랑 한번 대화하자고 지피티 키면서 대화하면은
아. 네네. 아. 게스트님께서 타이트한 이미지로 그런 장난도 재밌게 잘 치시니까 여자분도 위트나 이런 거를 좋아할 것 같은데, 그러면은 저 궁금한 게, 저도 외국인들이랑 통역 어플을 써봤거든요. 근데 어떤 그림이 좀 만들어지더냐면 약간 불편하긴 하잖아요. 예를 들어서 저의 사실 주무기는 이 말빨인데 외국어가 안 되니까 뭔가 내가 즉흥적으로 바로바로 상황의 흐름에 따라 어떤 말을 해서 그녀를 웃겨주고 막 이런 거를 해야 되는데, 제가 느꼈을 때는 통역 어플을 활용하다 보면은 그런 부분에서 좀 아쉬운 부분이 있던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생각하시는 부분이 있나요?
제일 중요한 거는 지금 여자친구가 공항에서도 일을 했었고 호텔 메인 안내 데스크에서도 일을 하고 간호사로도 일을 하고 있는데 왜 나랑 사귀었냐고 제가 물어봤어요.
네. 네.
그냥 첫 데이트 때 만나자마자 '아 이 남자구나.'라는 생각을 했대요.
네. 네.
그때 일본어가 완벽하지도 않고 방금 대표님 말씀대로 중간중간에 버벅거리는 상황들도 있고 침묵 속에서 이제 번역기를 보여줘야 되는 상황들이 있는데 그거로 인해서 괜히 '상대방이 신경 쓰지 않을까.'라고 고민하는 것보다 사실 그 과정, 과정에서도 대화하는 건 똑같잖아요. "몇 살이냐." 또는 "몇 살일 것 같냐."
뭐 좋아하냐 이런 것들 거기서도 충분히 위트를 섞어도 웃어줄 분은 웃어준다.
어플로 섞어도?
네. 이왕이면 보이스로 말을 해 가지고 상대방한테 보여주는 게 좀 더 자연스러울 수 있긴 하겠죠.
아.
말을 타이핑으로 치는 것보다 거기에 마이크 기능이 있으니까 마이크로 말을 해 가지고 상대방한테. 그리고 오히려 여기서 번역이 잘못됐을 수도 있어요. 오히려 번역이 잘못되어 가지고 "장난꾸러기 같다."라고 했는데 상대방 번역에는 "머리가 나쁜 것 같다." 근데 이게 오히려 여성분이 번역이 잘못됐다면서 웃었던 적들도 있거든.
음. 네. 더 정리를 해보면 남녀 관계에 있어서 언어, 커뮤니케이션 이런 것들이 즉흥적으로 나오는 것도 중요한데 구두상의 부분뿐만 아니라 바디랭귀지라든지 표정이라든지 패션 스타일, 헤어스타일 뭐 이런 부분들 또한 소통을 하는데 상대방의 호감을 얻는데 가만히 되는 부분이기도 해서 그런 부분 또한 작용을 하고 호감을 얻은 상태에서 어플 흐름이 막 즉흥적으로 자연스럽게 물 흐르듯이 이루어지지 않고 오타도 좀 나고 전달 사항도 좀 이상하게 전달이 되더라도 그래도 그 안에서 또 센스 있게 막 이렇게 대처를 잘해서 잘 풀어나가면 충분히 또 호감을 얻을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 거네요.
대표님 말씀을 듣고 나니까 이런 것들도 있어요.
네.
예를 들어 내가 상대적으로 일본어를 잘 못하니까 때로는 내가 불리한 상황에 일본어 잘 모른다고 일부러 다 알고 있는 내용이지만 "니혼고 와카라나이라고 말하면서 오히려 이 상황을 좀 더 위트 있게 넘어갈 수 있는 부분들도 많으니까 때로는 뻔뻔해져도 좋지 않나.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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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화이트한 분으로 소개를 했는데 아주 나쁜 분이셨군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농담이고요. 일본어 회화법 비롯해서 공부하는 거에 관련해서 추천해 주실 내용이 있나요?
부끄럽긴 한데 솔직하게 얘기하면은 만화 볼 때 좋아하는 장면은 여러 번 반복해서 보았는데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 말하는 대사들이 머릿속에 들어왔었거든요.
네. 네. 네.
그게 도움이 많이 되긴 합니다.
네.
물론 이렇게 하면 단점이 만화 속 주인공 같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러면 오히려 "아 나 만화가 뭔지 모른다."고 "한 번도 본 적이 없다."라고 하면서 퉁명스럽게 좀 더 위트를 만들어 낼 수 있는 포인트도 있어 가지고
예. 예. 소통하는 거에 있어서 약하다 이런 분들한테 저도 좀 많이 추천드리는 게 마치 본인이 뮤지컬 배우가 된 것처럼 영화 배우가 된 것처럼 영화 대사도 막 연습해보고 여자한테 말을 하는 그런 시뮬레이션을 해보라고도 하는데 어 그거랑 되게 비슷한 것 같습니다.
막 그쵸.
되게 공감이 되네요. 예, 예, 예. 운전할 때 이럴 때 아무도 없을 때 그냥 막 계속 말을 해봐야 돼요. 그죠?
제일 중요하죠 이게.
네. 예, 예. 장기적으로 거주하는 일본 여자분들이 있는 반면 여행을 와서 만나는 경우도 있을 텐데 게스트님은 어떻게 되나요? 비율이?
반반 되는 것 같고
그러면은 장거리 연애를 하는 상황이 되는 경우도 있겠네요. 여행 가서 만났다가 계속 만나게 되면 장거리가 되잖아요.
그쵸.
왔다 갔다 비행기 값이다 이런 것들이 과하지 않나요?
이렇게 말하면 되게 나쁜 사람이 되는데 솔직하게 이야기를 하자면 지금의 여자친구는 본인이 그냥 오려고 해요.
예, 예.
팔십만 원이면 팔십만 원. 일 때문에 저렴한 시간대를 선택할 수 없어 가지고 비싼 시간대에 구매할 수밖에 없는데 심지어 와서도 결제를 본인이 하려고 하는 거예요, 데이트 비용마저도.
아,
최근에도 본인 카드를 꺼내서 결제를 하려고 하는데 막고 제가 결제를 하거든요. 왜냐하면은 비행기 값만 해도 너무 비싼 부분들도 있고 일본 여성들이 모두 다 안 그럴 수도 있지만 제가 만나는 지금 여자친구는 확실히 자기가 내고 싶으면은 다 내는 부분들이 있어서 확실히 약간 헌신하려고 하는 그런 것들이 지금까지 만난 여성분들이 있었던 것 같긴 합니다.
아까 팔십만 원 언급해 주셨는데 일본 사는 여자랑 장거리를 연애를 하면은 일반인 기준으로 금전적 비용이 부담이 꽤 크긴 하겠다, 그죠? 그러면 만약에 비행기 값이 좀 괜찮을 때 왔다 갔다 하면 한 어느 정도 대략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미리 사면 되게 싸거든요. 새벽도 괜찮고 새벽 아니더라도 좀 싼 시간대나 이런 것들이 있어 가지고 땡처리로 사거나 그렇게 구매하면 때로는 주변에 막 십만 원에 가신 분들도 있다.
네. 네. 편도 기준 십만 원 정도까지도 본 적이 있다.
왕복이 십만 원도 봤었어요.
아, 왕복 기준으로 십만 원.
네.
어, 그러면 괜찮은데요, 그죠?
네. 부담 없이.
케이티엑스 일반석 그런 비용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아우, 좋습니다. 다음 질문이 그거였거든요. 더치페이를 하는지 뭐 이런 것도 물어보려고 했었는데 지금까지 들어본 거로는 일본 여자들은 대부분 더치페이를 하거나 오히려 돈을 더 많이 썼다로 제가 인식을 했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가 있었나요?
네. 확실히 한국에 오랜 생활을 할수록 그런 사람들이 늘어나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그렇다고 이 상대방이 "무조건 내라."
네. 아. 네.
이런 것도 아니고 예의 없게 나온 것도 아니니 클럽에서 만난 여성들 중에 있을 수 있겠지만 보통 일반적인 길거리나 이런 데서는 없었던 것 같아요.
맞죠. 예. 정리를 하면 일본 여자 중에 막 일부러 좀 심할 정도로 너무 남자한테 데이트 비용을 다 부과시키는 그런 여자는 없었다. 첫 데이트니까 좀 남자가 사고 이런 경우는 있으셨지만 뭐 그렇게 제가 이해를 하면 될까요?
네.
한국 여자들 중에서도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많은 분들이 한국 여자들은 더치페이를 안 해준다, 한국 여자들은 김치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던데 분명 그런 여자도 있긴 있거든요. 근데 제가 열 명 정도를 만나보면 일곱 명 정도는 요새는 안 그런 것 같거든요. 내가 밥을 샀으면 그래도 커피라도 사고, 예.
음. 그죠, 그죠.
한국, 일본 여자를 비교했을 때 그래도 일본이 뭐 돈 쓰는 거나 데이트 비용이나 이런 상대방을 금전적으로 배려하는 거에 대해서 나은 편인지 아니면 비슷한 건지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한국인 여자친구들 중에서도 오히려 지극정성이시거나 비용적인 부분도 더 많이 내주시는 분들을 많이 봤어요.
네.
어떻게 보면 일본 여성이 더치페이랑 데이트 비용보다도 좀 더 좋은 점이 있다면은 내 남자친구를 기를 살려 주려고 한다는 거, 내조를 잘하는 것, 좀 더 섬세한 부분들이 있는 것 같고 같은 음식점에 가도 일본인들은 밥을 다 먹고 나면 자기 자리 정돈을 깔끔하게 하고 가는 편인데 말 그대로 이러한 섬세함 하나하나에 보기 좋은 부분들이 차이가 큰 것 같아요.
아. 네. 말씀 잘하셨는데 일본 여자는 진심을 숨기고 태도를 중시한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말씀하신 것처럼 뭐 밥 먹고 정리정돈이나 이런 걸 잘하고 남자 기 세워주려고 이런 거를 잘하는데 근데 그게 또 진심이 아니라 약간 인위적인 부분도 있다는 사람들의 의견도 있던데, 그렇다 보니까 끝이 안 좋다든지 뒤통수를 친다든지 이런 것도 있다고 하던데.
음. 아 그쵸. 분명 좋아한다고 생각했지만 알고 보니 상대방은 좋아하는 마음이 떠나고 있던 경우들도 있고 일본 여성들은 좀 더 잘 웃어 주고 되게 예의 바르고 하다 보니까 오해할 수가 있어요 종종.
네.
실제로는 아닌 경우들이 있을 수 있고 그냥 기본적으로 깔려 있는 예의 바름이나 그런 것들이 있는데 저 또한 많이 경험을 해 보고 나니까 '아 이거 진짜다.
네.
아니다.'를 좀 알 수 있게 되었거든요. 일본 여성들은 자기가 좋아한다는 말조차도 때로는 솔직하게 말하지 않는 여성들도 있단 말이죠. 그러면은 이제 우린 뭘 봐야 되냐. 제일 중요한 거는 이 여성의 비언어적인 요소들을 좀 잘 캐치할 수 있는 능력을 가져 가지고 저 말이 진짠지 아닌지를 캐치할 필요가 있어요.
네.
예를 들어 자기 마음이 꿀꿀하고 답답한데 "오빠 피곤하니까 우리 빨리 자러 가자." 이런 식으로 말을 하면은 실제로는 자기는 자러 가고 싶지 않지만 나보다 상대를 더 배려하려는 이런 문화를 어렸을 때부터 주입식 교육 마냥 배우고 자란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거기서 "그래."라고 하면 되는 게 아니라 내면을 캐치하는 능력을 길러 놓으면은 확실히 나은 부분이 있다.
음.
반대로 말하면 이걸 되게 잘하고 나니까 처음 만나는 여성과 손쉽게 게임이 된다든지 이런 경우들을 많이 보아 가지고
일본 여자는 남자가 바람을 펴도 봐준다. 일본 여자들이 더 글래머스하다.
다들 동의하지 않을까요? 일본 여성 같은 경우에는 밤에 적극적이게 되는 여성들을 되게 많이 보았고.